에나멜박스 그리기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유형이 네 가지로 되었는데요. 이 중에 한 가지를 이제 감독관이 선택하면 그날 이제 그 해당하는 유형의 어, 에나멜 박스를 작도하시면 됩니다. 근데, 근데 중요한 거는, 어, 이 해당하지 않는 선들은 교판에 그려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하지 않는 선은 그리지 않는 방법으로 작도를 하시고 교판에 이제 하셔야 되는데요. 음, 저랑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시겠습니다. 이건 시험 공개 도면인데요. 보시면은 박스의 크기는 가로 이백에 세로 백오십이 되겠고, 어, 시작하는 점은 왼쪽에서 오십오, 아래에서 사십 밀리미터를 띈 요 점부터 시작을 해서 네, 에나멜 박스를 그리실 거고요. 그 두께는 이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이제 박스를 그리시면 됩니다. 이 에이포 용지가 지금 교판이라 생각하고 가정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교판 왼쪽과 아래에서 사십, 오십오 밀리미터를 뗀 그 점에 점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오십오 밀리미터 요 점과 만나는 사십 밀리미터로 만나는 곳, 요 점이 제가 찍은 요 점이 그 시작점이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면은 이 점이 되죠. 요 점, 선을 긋는 게 아니라 점을 찍는 겁니다. 어, 이 끝선에서부터 일, 아, 오, 십, 십오, 이십, 요 점, 요 선이 이십 밀리미터거든요. 그럼 여기 딱 맞춰서 이십 밀리미터 줄이고 점 찍고, 이쪽에서도 이십 밀리미터 줄이고 점 찍고, 다시 이십 밀리미터 올려서 이십 밀리미터 줄이고 점 찍고, 이십 밀리미터 줄여서 점 찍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이십 밀리미터 줄이고 점 찍고, 여기서 이십 밀리미터 줄여서 점 찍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사-, 이 맨 안쪽에 있는 이 사각형의 두께는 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삼십 밀리미터니까 삼십 센티미터 띄고, 이번에는 삼십 센티미터 띄고, 십 센티미터 띄고, 자, 이렇게 되고 이제 이십 밀리미터씩 늘려가면 됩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해당하는 유형에 따라서 그림을 그리시면 되는데요. 먼저 일 번하고 사 번이 비슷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이 비슷합니다. 어, 먼저 일 번, 사 번에 해당하는 걸, 어, 해보겠습니다. 음, 일 번과 사 번을 보면 가운데 점을 나눠서 반 또는 반을 이렇게 색칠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아랫선, 맨 아랫선의 중심인 십 밀리미터, 또 맨 윗선의 중심인 십 밀리미터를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선을 보시면은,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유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선이라고 했을 때 일 번은 다 그으면 안 되겠지만 이 번, 이 번에 해당하는 선은 쭉 따라와서 보시면 다 그으셔도 되죠. 그 다음 삼 번 그으셔도 되죠. 그 다음에 사 번. 자, 일 번과 사 번은 일 번 선을 제외한 이 번, 삼 번, 사 번 선은 다 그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번과 삼 번 유형은 일 번은 당연히 얘도 마찬가지로 그으시면 안 되고요. 이 번, 삼 번까지는 그으셔도 됩니다. 이 번, 삼 번까지는 그으셔도 됩니다. 사 번은 여기는 안 되겠죠. 여기 안 되는 곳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 번 유형과 사 번 유형은 일과 사 유형은 선을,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있다, 삼 번, 사 번 있다고 할 때 이 번 선, 삼 번 선, 사 번 선을 다 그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유형과 삼 번 유형은 이 번 선, 삼 번 선까지만 그으시면 됩니다. 지금 그럼 일 번 유형, 이 번, 일 번, 사 번 유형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어떤 걸 그으면 안 된다고 하셨죠? 네, 일 번은 안 되고 나머지 이, 삼, 사.
자, 이렇게 있으면 일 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유형 같은 경우 왼쪽의 일 번을, 사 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왼, 오른쪽에 일 번 선을 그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우리 일 번 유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내가 색칠해야 하는 부분에 내가 색칠해야 하는 부분에 표시를 해 두셔야 합니다. 꼭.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이 선. 일 번 유형이 완성된 겁니다. 일 번 유형 보이시죠? 네.